많이 했었거든요. 저는 큰 형들이 그렇게 하니까 저도 그 정도만 하면 되는 줄 알았어요, 처음에. 그 정도만 하면 그 형들처럼 탈 수 있겠구나.
해서 했는데 완전히 체력은 바닥이 되고 그리고 자세도 완전 바뀌었고 자세도 너가 하던 자세가 아니었을 거야.
네.
왜냐면 너네 너가 하던 운동보다 그냥 실업팀 형들의 운동을 하다 보니까 너무 쉬운 거야. 왜냐면 운동량이 반의 반이거든. 이 형들은 조금이라도 아프면 운동 사실 안 나와. 예를 들어서 뭐 다섯 바퀴를 타면 선생님 저는 세 바퀴만 탈게요. 선생님 저는 삼 세트만 할게요. 이런 형들도 굉장히 많을 거야. 그치?
네.
근데 너는 그걸 따라했던 거야.
아.
그게 너무 밥맛 좋게 운동하니까 너가 그걸 보고 아 이렇게도 운동해도 되는구나 라고 그걸 내가 봤을 땐 배워온 것 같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 여름까지 운동했던 이런 훈련량들은 다 없어졌고 그리고 자세도